껍질인데요. 아보카도 껍질 정원에 버리면 이게 딱딱해져가지고 말르면 그냥 그릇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소스 그릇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말려보는 거예요. 잘 될지는 모르겠네요. 아보카도 크림 다 긁어내고 여기에다가 올리브 오일을 발랐어요. 소스 그릇 만들었어요. 괜찮은 것 같아요.
일회용으로 쓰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만들어 놓으면. 요즘에 라오스 건기라서
아보카도 껍질이 워낙 단단해서 아보카도 샐러드 곁들일 때 쓰려고 소스 그릇 만들었어요.
요즘에 라오스 건기 너무 건조해서 하루 이틀이면 다 잘 말라요.
딱딱하거든요. 이 정도로 딱딱. 이 아보카도마다 이 두께가 다른데.